팬데믹의 공포가 대한민국을 뒤덮고 의료계 전체가 혼란에 빠졌던 순간, 그는 취임과 동시에 시작된 거대한 전쟁, 그 최전선에서 흔들리지 않는 등대가 되었습니다. 과감한 결단으로 병원이라는 배의 방향을 끝까지 놓지 않았습니다.
그 2021년도 9월 1일 병원장 이제 첫날 출근하는 날이었습니다. 출근해서 그 원장실로 들어가서 한 30분 앉아 있었는데 간호부원장 수녀님께서 원장님이 어제 만났던 교수가 오늘 코로나 확진이 돼서 원장님이 격리되셨습니다. 그러는 거예요. 원장실에서 30분 앉아 있다가 격리돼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. 앞으로 원장하는 동안에 참 만만치 않겠다라는 <laughs> 그런 불길한 예감이 들었었습니다. 가족들이 이제 임종 때 부모님을 지키지 못한 거에 대한 그런 아쉬움이 굉장히 컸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사실 이제 어머님이 그렇게 돌아가셨는데 저만 이제 볼 수 있었고 다른 형제들은 못 보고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게 참 안타깝다고 생각이 됐습니다. 예.
의과대학 입학 정원 확대 방안을 발표하겠습니다.
팬데믹의 상처가 아물 무렵 또 한 번의 거센 파도가 밀려왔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. 의료의 본질과 환자를 향한 약속, 굳건한 신뢰로 병원의 가치를 지키며 환자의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.
저희 세대에 있는 모든 그 선생님들이 굉장히 열심히 해서 지금 이제 30년이 지난 후에 우리나라의 의료 수준은 정말 세계에 그 손꼽히는 이런 나라의 그 의료 수준이 된 겁니다. 그래서 그렇게 노력한 결과가 하루아침에 이렇게 무너지는 것을 이렇게 볼 때 우리 현직인 병원장들은 정말 가슴을 치면서 통탄을 많이 했었습니다. 그 30년이라는 세월을 그렇게 잘 이뤄온 이런 시스템을 하루아침에 이렇게 무너뜨린 게 너무 안타깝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고요. 이제 뭐 곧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위기 속에서도 그는 멈추지 않고 더 먼 미래를 내다보았습니다. 그 숭고한 도전은 연구중심병원 지정이라는 눈부신 쾌거로 돌아왔습니다.
연구를 잘해서 좋은 신약이라든지 좋은 뭐 또 기구라든지 이런 걸 개발을 한다면은 이거는 100명이 아니라 수천만 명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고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대학의 본질은 임상 진료뿐만이 아니라 이런 그 연구나 교육이 더 가치를 둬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. 우리 젊은 의사 과학자들이 이런 연구의 그런 정신을 또 이렇게 계승해서 계속 좀 잘 이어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의술을 넘어 사람을 향한다는 그의 철학은 환자 중심 의료의 모델이 되었고 숫자 너머에 담긴 수많은 기록들은 서울성모병원의 자부심이 되었습니다.
작년에 우리가 그 환자 경험 평가에서 수도권에서 아주 압도적인 성적으로 1위를 했었습니다. 아시다시피 이런 것도 하면 되는구나. <laughs> 이렇게 우리 병원은 단순한 치료가 아닌 육체적 치료와 마음의 그런 위로까지 갖출 수 있는 치유하는 병원이 되기를 저는 뭐 임기 내에도 늘 그런 생각을 하며 살았고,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또 잘 이렇게 유지하고 이렇게 발전하고 이렇게 있는 상황은 결국은 이제 그 사랑이라는 베이스가 있기 때문에 이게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 앞으로 성모병원은 계속해서 발전할 것이고, 또 의사들은 이런 단순한 치료가 아닌 치유를 하는 의료인으로서 존경을 받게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
위기의 순간마다 사람을 놓치지 않았던 당신의 시간. 우리는 그 빛나는 리더십을 기억합니다. 생명을 지키고 혁신을 이끈 리더, 서울성모병원장 윤승규. 이제 서울성모병원의 모든 교직원이 한마음으로 윤승규 병원장님의 새로운 걸음을 응원합니다.
나에게 서울성모병원은 고향이다.